성장기 야구 선수에게 흔한 질환인 리틀리그 엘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리틀리그 엘보우란 야구를 많이 하는 아이들에게 생기는 팔꿈치 안쪽의 과사용 손상입니다. 아직 성장판이 열려있는 팔꿈치에 반복적인 피칭 동작이 가해지면 내측 상과라는 뼈 부위에 염증이나 손상이 생기게 되죠. 팔을 쭉 펴면 아프다. 공을 던질 때 팔꿈치 안쪽이 찌릿하다. 아파서 팔을 다 못 펴는 느낌이 든다. 던지는 걸 자꾸 꺼리게 된다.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리틀리그 엘보일 가능성이 큽니다. 가장 큰 원인은 과도한 투구입니다. 하루 피칭 수가 너무 많거나 정확한 폼 없이 무리하게 던질 때, 충분한 휴식 없이 계속 연습하거나 경기할 때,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팔꿈치에 점점 무리가 생깁니다. 가장 중요한 치료는 던지는 걸 멈추는 것, 즉 휴식입니다. 일정 기간 동안 투구를 중단하고 초기에는 얼음찜질로 염증을 완화시킵니다. 회복 후에는 어깨와 팔 근육을 강화시키는 재활 운동이 도움이 되고요. 다시 던지기 전에 반드시 자세를 점검해야 합니다. 다음과 같은 경우엔 반드시 병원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. 몇 주가 지나도 통증이 계속되거나 팔이 잘 안 펴지거나 뼈가 튀어나온 듯이 보이거나 팔이나 손이 저리고 힘이 빠진다. 이런 경우는 뼈 분리나 인대 손상일 수 있으니 꼭 정형외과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. 리틀리그 엘보는 충분히 예방 가능한 질환입니다. 하루 투구수를 제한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십삼 세는 칠십오 개 이하로 던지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주 이 일 이상은 무조건 휴식을 취해주고 정확한 투구 폼을 지도해주고 전신 체력과 유연성 훈련도 함께 해준다면 아이의 팔꿈치를 오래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.